자, 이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면 어, 모세가 신명기는 세 번의 설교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근데 이 세 번의 설교가 뭐냐면 어, 고별 설교라고도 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제 모세가 나이가 많이 들어가지고 자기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모아놓고 지금 세 번의 설교를 통해서 어, 그가 경험했던 것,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나누고 있는 거예요. 어떠한 장면이냐면 유언과 같은 장면인데, 유언이 뭐죠? 죽기 전에 남기는 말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나이가 많이 들어서 이제 가족들에게 아니면은 지인들에게 남기는 말, 그게 이제 유언이라고 하는데, 지금 이 장면은 어떠한 장면이냐면 마치 모세가 이제 나이가 많이 들어가지고 자기가 이제 하나님께 가기 전에, 죽기 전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모아놓고 가장 중요한, 자기가 생각했을 때 가장 중요한 말들을 나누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죽기 전에 어떠한 말을 내 가족들에게 남기고 나는 죽을까? 분명히 자기가 생각했을 때 정말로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마지막 남기고 죽겠죠? 우리 친구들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나중에 나중에 나는 어떠한 유언을 남길까? 내 가족들에게, 자녀들에게 어떠한 말을 남기면 좋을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모세는 마치 유언과 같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요, 오늘 말씀은 세 번의 말씀 중에 두 번째 첫 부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준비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뭐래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게 쉐마라는 말씀이거든요. 이스라엘아 들어라 라고 얘기하면서 뭐라고 하냐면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다라고 이야기해요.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 여호와는 유일하다. 유일하다는 오직 그분 한 분뿐이다. Only one. 이런 의미가 있어요. 유일하신 분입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왜 유일하다고 이야기하냐면 모세는 그의 인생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기적과 역사와 은혜를 몸소 실제적으로 경험했던 사람이에요. 모세가 어떠한 일을 했었죠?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으로부터 구출했던 사람입니다. 사백 년 동안 바로 왕 밑에서 그렇게 종살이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 그 애굽으로부터 나오게, 탈출하게 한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또 어떠한 일을 경험하게 되죠? 홍해 앞에 나와 있는데 이 홍해 앞에서 서 있는 이스라엘 백성, 그리고 뒤에는 애굽 군사가 쫓아오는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어떻게 하죠? 그 땅을 이렇게 홍해를 가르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홍해를 건너게 하신다라는 거죠. 그리고 뒤에 따라오는 애굽 군사는 이 홍해라는 바다에서 다 수장, 물속에서 죽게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했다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모세는 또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하는 동안 어떠한 일을 경험했냐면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렇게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어요. 광야가 어떠한 곳이죠? 광야는 낮에는 정말 뜨거운 태양이 내리쬐는 그렇게 아주 힘든 장소예요. 그리고 밤에는 어떠한 곳이냐면은 영하, 요즘 날씨가 많이 춥죠? 영하로 떨어지는, 그러니까 기온차, 온도차가 엄청나게 많이 나는 곳이 바로 광야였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광야의 구름 기둥으로 낮에는 그 뜨거운 태양을 가려줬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 영하로 떨어지는, 마이너스로 떨어지는 그 추운 광야에서 불기둥으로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구름 기둥과 불기둥이 움직이면은 같이 이스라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걸 따라서 움직였던 사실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신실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하나 이렇게 인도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광야라는 곳에서 또 모세는 무엇을 경험하죠? 만나와 메추라기를 경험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굶기지 않으셨어요. 매일마다 만나 메추라기를 주셔서 고기도 먹게 하고, 이 메추라기란 메추라기 한, 마, 메추라기라고 하는 고기도 먹게 하고, 만나라고 하는 그 달콤한 또 과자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굶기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더욱 놀라운 것은 무엇이냐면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발이 부릅트지도 않고 옷이 해지지도 않았대요. 그게 신명기에 적혀 있는데 우리 한번 읽어볼게요. 준비 시작. 이 사십 년 동안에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자, 친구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우리가 사십 년 동안 그 광야 생활을 했는데 이 옷이 해지지 않았대. 구멍도 나지 않고 빵꾸도 나지 않고 뭐 찢어지지도 않았다라는 거예요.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실 우리 한 삼 년만 같은 옷 입으면 어떻게 될까? 옷이 닳잖아요. 그렇죠? 안 그래도 며칠 전에 목사님 바지가 닳더라고. 너무 이제 한 이 년 정도 입었는데 너무 이제 입으니까 닳았어요. 구멍 나진 않고 막 이렇게 닳았어. 그러니까 우리는 한 이, 삼 년만 입으면 옷이 다 해지게 되는, 해지게 되는 거예요. 구멍도 나고 그리고 또 찢어지기도 하고 막. 그런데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옷이 해지지 않았다. 이거는 기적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뭐냐면은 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그렇게 걷고 또 걷고 또 걸었는데 이 발이 뭐래요? 부르트지가 않았대요. 지금 그림 한번 보세요. 이게 무슨 그림일까요? 군인이죠, 군인. 군인들이 지금 행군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십 킬로그램 넘는 그 가방을 딱 메고 지금 행군을 하고 있는 거예요. 목사님도 했었거든요. 육군, 목사님 육군 병장 정병장으로 만기 전역했거든요. 자, 목사님도 이십 킬로그램 넘는 한 오십 킬로그램 되는 그 행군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오십 킬로그램를 걸으면은 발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물집으로 정말 다 잡히고, 목사님은 그렇게 심하지 않았는데 어, 목사님 동기는 발바닥 전체가 그냥 물집으로 잡혔던 친구도 있었어요. 물론 굉장히 무거운 이런, 어, 것들을 메고선 그 구나 불편한 신발을 신고 오십 킬로미터를 걷는다라는 것은 거의 밤새 걸었었거든요. 쉽지 않은 거예요. 근데 그렇게 오십 킬로미터만 걸어도 발이 부릅뜨고 힘들고 한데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하는 동안 발이 부르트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정말 하나님의 기적이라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그들의 인생 속에서 너무 많이 경험했어요. 특별히 모세도 그의 일평생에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인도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기적들을 너무 많이 경험했다라는 거죠. 목말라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위를 탁 쳤을 때 물이 나오게 하고, 그리고 물도 주시고 먹을 것도 주시고, 그리고 발도 부르트지 않고 의복도 해지지 않고 하나님께서 때마다 시마다 선하게 인도하신 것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요, 지금 이 하나님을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이러한 하나님은 유일하다. 어떠한 하나님도 없다. 그러니까 많은 신들, 그 중에 다른 신들이 있었어요. 예전에 이방 신들, 하나님 외에. 근데 그 다른 신들은 이러하지 못하다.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분이다. Only one. 우리를 이끄시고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사랑하시는 분은 우리 주 하나님밖에 없다 라는 것을 지금 모세가 아주 강력하게 호소하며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여, 들으십시오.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십니다. 여러분 아시잖아요. 여러분 인생 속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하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신 것들을 너무 많이 경험하지 않았나요? 라고 하면서 모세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너희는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주님만을 사랑하고 그 주님께 꼭 붙어있고 그 선하신 주님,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셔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사랑하고 꼭 붙어있어라 라고 지금 누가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구체적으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하나님 사랑하는 것이 도대체 무엇일까요? 하나님 사랑하는 것. 자, 우리 첫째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래요. 자, 본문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뭐래요? 하나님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의 계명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 그것이 뭐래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래요. 우리 사랑해요 이런 표현 많이 하잖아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이렇게 우리 많이 표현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구체적으로 진짜 사랑하는 게 무엇인지 어, 너무 많은 이제 정의가 있어요. 세상에서도 뭐 감정적인 것도 있고 의지적인 부분도 있고 여러 가지 정의가 다 다른데, 지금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에서 성경이 지금 정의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뭐래요? 이 기록된 육십육 권의 말씀을 지켜 순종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지금 좋아하는 사람 있어요? 물론 엄마 아빠도 좋아하겠지만 우리 친구들 학교에서 내가 저 친구를 너무 좋아하고 저 친구를 너무 사랑해요 이렇게 하는 사람 있을 수 있어요. 그쵸?
그런 사람은 어떠하냐면 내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람의 말을 어떻게 할까요? 잘 들으려고. 제가 도대체 뭐라고 얘기하지? 라고 귀 기울이게 돼요. 그리고 그 친구가 뭐 했는지에 대해서 기억하고 그리고 그것을 그 친구한테 행해 주는 거. 왜? 그 친구를 좋아하고 사랑하니까. 엄마 아빠 한번 보세요. 엄마가 이야기하는 것을 아빠가 잘 듣고 있다가 아빠가 그 엄마가 원하는 것을 딱 행해 줄 때, 그럴 때 엄마가 어떻게 돼요? 와, 너무 많이 감동하잖아요. 우리 친구들 많이 보고 있죠, 그런 모습들. 아니에요? 보고 있을 거예요, 분명히. 그만큼 아빠가 엄마를 사랑해서 그런 거예요. 엄마도 마찬가지죠. 아빠가 그냥 무심코 툭 던지는 말을 잘 기억하고 있다가 아, 우리 남편이 이걸 원하는구나 하고 그렇게 해줄 때 또 남편 되시는 우리 선생님들이 너무 감동하고, 그게 바로 사랑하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귀를 쫑긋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지키고 순종할 때, 아, 하나님께서 아, 내 유년부 우리 친구들이 나를 정말 많이 사랑하는구나, 그렇게 생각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하나님 사랑하는 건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는 것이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두 번째 하나님 사랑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읽어볼게요. 시작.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 자, 본문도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아멘. 굉장히 무서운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보세요. 자, 하나님은 지금 우리 눈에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보이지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실제적으로 우리 눈으로 볼 수 없습니다. 그런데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우리가 사랑한다라고 이야기는 하는데 막상 보이는 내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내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다면 보이지 않는 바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한다 이야기해놓고 보이는 형제도 사랑하지 못한다면은 그건 거짓말입니다 라고 지금 요한일서에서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하나님을 정말 사랑한다라고 이야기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어떻게 해야 되냐면 우리 친구들의 이웃, 먼저는 우리 가족들, 엄마, 아빠, 형, 누나, 동생, 오빠, 언니를 정말 사랑해 줘야 돼요. 그리고 내 주변에 있는 누구? 지인들, 그리고 친구들, 그렇게 사랑해 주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힘들어할 때 도와주고, 그 사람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주고, 그리고 그 사람을 잘 챙겨주고, 힘들어할 때 도와주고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내 눈에 보이는 형제, 자매, 가족, 내 친구를 그렇게 사랑하고 우리가 챙겨줄 때, 그런 이웃 사랑하는 모습을 볼 때 하나님께서 정말 내 자녀들이 나를 사랑하는구나 라고 하나님께서 여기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오늘 하나님 사랑하는 법 두 가지 배웠어요. 첫 번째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 자, 두 번째는 내 눈에 보이는 이웃들, 친구들, 그리고 가족한테들, 지인한테, 그리고 우리가 학교에 있을 때, 학원에 있을 때 그 어디에 있든지 눈에 보이는 사람들을 사랑하고 챙겨주고 아껴주고 도와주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 사랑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친구들, 우리 이천이십 년들 한번 돌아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정말 많이 있거든요. 사실 이천이십 년도는 이 코로나 때문에 다들 너무 힘들었어요. 우리 친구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답답한 마스크도 쓰게 됐고, 그리고 또 뭐가 있죠? 학교도 제대로 나아가지 못했어요. 우리 일 학년 친구들은 학교에서 많은 친구들도 사귀고 또 선생님도 만나고 하면 좋았을 텐데 그러한 시간들이 너무 짧았다라는 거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죠? <clears throat> 우리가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고 높여드릴 수 없게 되었어요. 그렇죠? 코로나로 인해서 모이지 못하고, 그리고 모이더라도 띄엄띄엄 앉아 있었고, 지금 한번 사진 보세요. 우리 친구들 이백 명 넘는 사람들이 같이 여기서 놓아 같이 함께 모여가지고 마음껏 하나님 찬양했던 그런 날들이 너무너무 지금 그립고 그런 날들이 빨리 오기를 소망합니다. 한번 우리 친구들 돌아보세요. 이천이십 년도 이러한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들이 참 많이 있어요. 우리를 지켜주셨고 보호해 주셨고 건강하게 해주셨고 지금 이 자리에서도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신 것은 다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하나 인도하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하나님이 인도하셨어요. 그리고 앞으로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우리 친구들의 삶을 하나하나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을 책임지시고 우리의 삶을 주께서 보호하시고 다스리시고 이끌어 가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예배가 딱 끝나면 친구들이 내가 이천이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가 또 감사한 일들이 무엇인지 한번 잘 생각해보고 적어보세요. 한 세 가지 정도도 적어보고 이따가 가족들이랑 저녁 먹을 때 한번 나눠보세요. 엄마, 아빠, 내가 이천이십 년도를 살아보니까 나한테 이런 감사한 일이 있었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이러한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그런 것들도 같이 나누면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삼 학년 친구들, 초등학교 삼 학년 친구들은 오늘이 유년부 마지막 예배예요. 그렇죠? 너무 아쉽고 그리고 또 기대도 되고 초등부는 또 어떠한 곳일지 기대도 될 텐데 오늘로써 이제 마지막이고 다음 주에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초등, 아, 초등 삼 학년 친구들이 초등부 가서 이제 예배를 드리게 될 겁니다. 거기서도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목소리, 그런 모습들이 어, 목사님 귀에 많이 많이 들렸으면 좋겠어요. 물론 우리 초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친구들은 계속 유년부에서 예배하지만 어디에 있든지 여러분이 있는 곳곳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많이 드러나고 그러한 소리들이 들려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이 시간 같이 기도할 거예요. 두 손 딱 모아보세요. 눈을 딱 감고 이 시간 같이 기도할 겁니다.